주제 상상 훈련은 자, 동화나 간단한 이야기를 중심으로, 네, 동화나 간단한 이야기 중심으로 사회적 역할놀이를 지도할 때 사용하는 방법. 네, 요 정도를 기억하시면 됩니다. 네, 동화나 간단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사회적 역할놀이를 지도할 때 사용하는 방법. 그 구체적인 예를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어요. 그쵸? 동화를 듣고 역할을 생각해서 맡아서 상상해서 직접 해보는 거. 네, 이게 바로 주제 상상 훈련이에요. 그래서 동화나 간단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하나 사회적 역할놀이 지도 시 사용하는 방법, 이 정도 쓰시면 되고, 지문으로 나온다면 교사가 아이들에게 동화를 들어보자, 선생님이 이야기를 해줄 거야 라고 이야기하시고, 얘들아 어떤 역할을 하면 좋겠니? 역할을 맡아서 아이들이 각자 자신이 맡은 거를 상상하면서 직접 놀이하는 게 바로 또 사회적 역할놀이죠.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묶어서 답을 쓰시면 됩니다.